세상을 이기는 하늘의 지혜 여덟 번째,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로 살아갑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서울대학교 김난도 교수와 연구팀이 매년 한국 사회의 모습을 분석하고 예측하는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 얼마 전에 트렌드 코리아 2025라는 책이 출간이 되었습니다. 매년 출간되는 이 시리즈에서 지난 2018년도에 소개했던 개념 중에 하나가 무라카미 하루키 수필집에 언급했던 소확행이라는 개념이었습니다. 작지만 확실한 행복의 줄임말이죠. 갓 구워낸 빵을 손으로 찢어서 먹는 행동처럼 참 별 볼 일 없어 보이지만 그렇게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일상에서 느끼는 작은 행복감이라고 이 소확행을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우리 사회에서 이 소확행이 조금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비싸지만 지불 가능한 그러한 가격대의 제품이나 서비스라는 의미로 좀 상업화가 되어버렸습니다. 일종의 스몰 럭셔리, 그래서 작은 사치를 소확행이라고 여기게 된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명품을 구매하면서 밥보다도 훨씬 비싼 디저트를 먹으면서 해외여행을 가면서 그것을 소확행이라고 부릅니다. 이 소확행, 이 작은 행복도 특별히 우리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해서 SNS에 올리면서 마치 남들과의 경쟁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나의 행복을 보여줘야지만 된다라는 어떠한 강박에 사로잡힌 사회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피로도로 인해 우리 사회 속에서 행복에 대한 이 생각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면서 트렌드 코리아 2025에서는 아보하라는 새로운 개념을 소개합니다. 아주 보통의 하루의 줄임말입니다. 아보하. 상상하기조차 힘든 재난과 사고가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벌어질지 모르는 이 시대 속에서 그저 아무런 일, 아무런 사고 없이 지나가는 하루가 다행이고 행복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그저 오늘 하루를 살아냈다라는 사실, 너무 행복하지도 너무 불행하지도 않은 이 평범한 일상을 가치 있게 여기는 태도를 바로 아보하라고 부릅니다. 주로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한 이러한 우리의 사회의 트렌드는 물론 이 하루하루의 일상에서 최선을 다하고 감사할 수 있게 만드는 긍정적 측면이 존재하지만 열정과 목표를 잃어가는 것은 아닌가 하는 사회적 우려도 낳고 있는 그러한 현실입니다.
여러분, 시대와 이 사회적 흐름에 따라 행복에 대한 관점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먹을 것 안 먹고 입을 것 안 입으면서 또 내가 사고 싶은 것 꾹 참으면서 차곡차곡 재산을 모아서 내 집을 마련하고 또 그 집을 넓혀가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다라고 여겼던 그러한 시절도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불과 몇 년 사이에 작지만 확실한 행복의 소확행에서 아주 보통의 하루인 아보하로 행복에 대한 관점이 달라져 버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행복은 무엇인지요? 어떠한 순간에 무엇에 여러분은 행복하다라고 느끼고 계시는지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도 참 행복해 보입니다. 그런데 소확행이 아니라 대확행입니다. 크고 확실한 행복입니다. 아보아가 아니라 아트카입니다. 아주 특별한 하루를 맞이한 것 같습니다. 어느 사람이 예수님께 유산에 대한 욕심을 부리고 있는 자신의 형에게 좀 이야기를 해주셔서 그 유산을 자신과 나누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적인 관심만을 가지고 이 재산을 나누는 문제까지 예수님을 관련시키려는 그 사람을 책망하십니다. 누가복음 12장 14절입니다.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진 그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로 오셨습니다. 사람들의 욕심으로 인한 다툼 속에서 중재자로 그 합의점을 만들어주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갈등과 다툼의 원인이 사람들에게 있는 욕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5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영적인 말씀을 들으면서도 여전히 그 마음은 물질에 가 있는 예수님을 향한 기대와 그 관심이 예수님을 통해 누리게 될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엉뚱한 것을 기대하고 그 마음을 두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탐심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자신의 분에 넘치도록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 이렇게 뜻하고 있습니다. 물질만이 아닌 모든 것에 있어서 과도한 욕심을 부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람들 사이에서의 갈등과 다툼의 원인이요, 또한 하나님과 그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만드는 죄의 원인이다 말씀하십니다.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된 죄도 곧 탐심이었습니다. 창세기 3장 6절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먹음직, 보암직, 탐스럽기도 한 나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그 말씀을 넘어서서 불순종하게 만든 무서운 유혹, 여러분 그것이 바로 탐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생명은 그 육신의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영원한 생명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없다라는 것을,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영원한 평안과 기쁨과 만족을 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비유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어느 마을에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수확할 때가 되어서 자신의 논밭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걷어보니 그 어느 때보다도 아주 풍성한 소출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하고 계산을 해봐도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곳간에는 이 수확한 곡식을 다 넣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걱정합니다. 내가 곡식 쌓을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소위 말하는 행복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런 고민 한번 해보고 싶지 않으신지요? 그리고는 한 가지 계획을 세우고 대책을 마련합니다. 18절입니다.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이런 고민을 하며 이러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 이 상황이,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으로 생각해낸 그 자신의 계획이 얼마나 만족스러웠겠습니까? 아마 너무 기쁘고 행복해서 잠이 오질 않았을 겁니다. 그는 자신의 만족과 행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9절 새번역 성경입니다. 그리고 내 영혼에게 말하겠다. 영혼아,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너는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즐겨라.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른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지고 있기만 해도 걱정 없이 든든한 겁니다.
아카, 엄카, 할카 혹시 아시는지요? 아빠 카드, 엄마 카드, 거기에 더 좋은 할아버지, 할머니 카드입니다. 아이들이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든든합니다. 저희 아이들도 자기들 용돈으로는 마라탕만 사 먹으면서 제가 카드를 주면 마라탕 플러스 꿔바로우 탕수육까지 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게 바로 아카가 주는 행복입니다. 예전에 어느 카드 회사 광고에 등장한 CM송, 지금 그 카드 회사가 다른 회사에 합병됐기에 말씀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내게 힘을 주는 나의 LG 카드야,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지금 부자의 심정입니다. 내게 힘을 주는 나의 곡간이야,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른 풍성한 곡간입니다. 이제 여러 해 동안에는 아무런 걱정 없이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즐겨도 되는 아주 든든하고 행복한 상황입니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원래도 부자였는데 더 부자가 되었습니다. 아침마다 곡간에 가서 쌓아놓은 그 곡식을 보는 것이 행복입니다. 속상하고 슬픈 일이 있다가도 곡간만 생각하면 웃음이 나옵니다. 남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0절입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향하여, 그 부자를 향하여 어리석은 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소유하는 것, 이 땅에서의 부요함과 만족스러움을 최고의 가치로 여겼기에 그것만 채워지게 되면 모든 것이 다 완전하고 완벽한 것이라 여겼기에 그것이 영원한 것인 줄 알았기에 어리석은 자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밤에 그가 여러 해 동안 내가 먹고 즐길 생각에 행복해하고 있는 바로 그날 밤에 그 영혼을 찾는다면, 그 삶이 다 끝나버린다면, 그렇게 든든해하고 만족스러워했던 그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언제 세상을 떠날 줄 모르는 인생 무상이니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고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라는 말씀 당연히 아닙니다. 한 번뿐인 인생 너무 아등바등하지 말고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즐기라라는 그런 의미도 당연히 아닙니다. 타종교의 이야기처럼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공수래 공수거 인생이니 무언가 소유하려고 애쓰지 말라는 무소유를 말씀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참된 가치를 깨닫지 못하고 그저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풍부함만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서 그것으로 인해 일희일비하며 만족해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와 영원한 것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그저 겉으로만 풍부할 뿐 그 내면은 텅 비어있는 그 어리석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의 말씀을 이렇게 정리해 주십니다. 21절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하나님께서 어리석다고 말씀하신 이 부자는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부자가 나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 아닙니다. 세상의 물질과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속되고 악하기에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취하거나 쌓아놓으면 안 된다는, 그래서 오직 가난한 사람들만, 세상에 명예나 지위가 없는 사람들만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자라 인정하신다라는 말씀도 아닙니다. 또는 차라리 이 부자가 원래 있던 곳간에만 그 수확물을 채우고 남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줬어야지만 된다라는, 단순히 물질의 사용에 대한 움켜쥐려는 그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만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의 이야기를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2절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이러한 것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결론과 같은 누가복음 12장 31절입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동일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러한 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요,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다 알고 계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비유 이후에 들려주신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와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만 염려하는, 그것에 온통 모든 관심과 모든 생각을 집중하며 살아가는 사람, 오직 그것만을 얻기 위해 자신의 열정과 자신의 시간을 다 쏟아붓고 또한 그렇게 해서 얻어진 것으로 인해 만족과 행복을 누리면서 그것이 나의 힘이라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곧 비유에 등장하는 부자의 모습이요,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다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그에 대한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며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고백하며 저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영원한 것을 깨닫고 그 하나님께서 더해주시는 은혜로 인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만족하고 행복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곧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사람이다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이 노년에 얻은 이삭, 그 이삭은 아브라함에게 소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러한 아들이었을 겁니다. 오랜 기간의 그 기다림 끝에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허락하신 선물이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주어도 아깝지 않은 아들, 아마 그의 전부였을 겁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심정이 어떠했을지 상상이 가시는지요? 결코 감당하기 쉽지 않은 말씀이었지만 아브라함은 묵묵히 순종합니다. 제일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를 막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칭찬하십니다. 창세기 22장 12절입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미국의 대표적인 복음주의 목회자인 토저 목사님이 쓰신 하나님을 추구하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온전히 자기를 맡긴 사람, 철저히 순종하는 사람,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은 사람이 됐다. 그가 아들에게 쏟아부었던 모든 것을 하나님이 받으신 것이다. 그 쓰리고 복된 경험 이후 나의 나의 것이라는 표현은 아브라함에게 전혀 다른 의미를 갖게 됐을 것이다. 그 표현들이 함축하는 소유욕은 그의 마음에서 사라졌다. 온갖 것들이 마음에서 영원히 쫓겨났다. 그것들은 이제 외적인 것이 됐다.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더는 그것들이 없었다. 세상 사람들이 아브라함은 부자라고 말하면 노령의 족장 아브라함은 그냥 웃을 뿐이었다. 그들에게 설명할 수 없었지만 그는 알았다. 자신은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는다는 것과 자신의 진정한 보화는 내적이고 영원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모든 것을 가지게 된 아브라함이었지만 결코 그것에 그 마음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그 은혜로 주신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거나 귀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세상에 대하여 부요한 자가 아닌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사람이었습니다. 부자의 유일한 관심과 걱정, 그 생각은 자신의 소출이 얼마나 될지, 그 소출을 어느 곳에 쌓아둘지였습니다. 세상에 대하여 부요한 자의 모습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일지가 최고의 관심과 생각입니다. 내가 얼마나 성공할 수 있고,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 수 있고, 내가 얼마나 편하게 살 수 있고, 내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을지가 세상에 대하여 부요한 자들의 가장 큰 관심이요 생각입니다. 그래서 늘 그것으로 인해 고민하면서 전전긍긍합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 때로는 신앙도 내려놓고 신앙도 타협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이웃과 나누는 것도 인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그 관심과 생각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에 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고민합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묵상하며 분별합니다. 내 모습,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 무엇인지, 내게 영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돌아보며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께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사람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부자의 계획과 그 목적은 그 수확한 소출을 보관하기 위해 곡간을 헐어서 크게 짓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관심과 그의 생각이 오직 그것이었기 때문에 그가 세운 계획과 목적도 그저 넓은 곡간을 짓는 일인 것 당연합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에 대하여 부요한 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는 이 땅에 있는 곡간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의 곡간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을 쌓아둘 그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하늘의 것, 하나님의 것을 쌓을 공간을 넓혀가는 것이 그 삶의 목적이 됩니다. 내 육신의 필요가 아니라 내 영적인 갈급함을 채워갑니다. 내 영적인 곡간이 늘어가는 신앙의 성숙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쌓아놓는 상급을 기대하고 충성과 헌신을 감당합니다. 내게 허락하신 것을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거룩한 복음의 사역을 위하여 흘려보냅니다. 하늘의 은혜가 내 심령에 쌓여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성령의 은혜로 가득 채워지는 하나님께 대한 내적인 부요함을 사모합니다. 내게 주신 물질과 시간과 열정과 그 달란트를 움켜잡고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인색하지 않습니다. 거룩한 통로가 되어서 흘려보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일을 위해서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하나님께 대한 외적인 부요함을 이 땅에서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세상에 대한 부요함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대한 부요함은 영원합니다. 우리의 관심과 생각, 우리의 삶의 계획과 삶의 목적이 이 땅의 것에 가 있지 않습니다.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탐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그것을 예수님보다 더 귀히 여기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일이 우리의 인생의 최고의 우선순위가 됩니다. 저 하늘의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기를 결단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좋아 보이는, 내게 힘이 되고 든든함이 될 것 같은 것으로 충만해지는 것을 사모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사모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하늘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행복을 소망하시는지요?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 땅의 곳간이 아니라 저 하늘의 곳간에 쌓일 영원한 것을 사모하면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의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이 세상에 대한 부요함이 아닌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하늘 백성 삼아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에 욕심부리고 그것을 움켜잡기 위해 우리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하늘 곳간 바라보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에 필요한 것도 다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 경험하며 행복하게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